윤석열 전 대통령 구치소 특혜 논란이 또다시 불거졌습니다. 이번에는 단순한 편의 제공 수준을 넘어 법 위반 정황까지 드러났습니다. JTBC 보도에 따르면 지난 2월 윤 전 대통령을 접견한 강의구 전 대통령실 부속실장이 구치소장의 허가 없이 휴대전화를 몰래 반입해 윤 전 대통령에게 강아지 사진과 영상을 보여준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형집행법 133조는 명확합니다. 소장의 허가 없이 전자통신기기를 교정시설에 반입하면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 즉, 명백한 불법 행위라는 겁니다. 윤 전 대통령은 구치소에 수감된 상태에서도 측근 접견을 통한 각종 편의와 특혜를 누려왔다는 의혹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번 사건은 그 논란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윤 전 대통령이 면회온 직원들에게 강아지들 잘 있나? 애들 위축 안 됐지? 라며 자신의 반려견 안부를 물었다는 점입니다. 국민들은 물가 상승, 전공의 파업, 경기 침체로 하루하루 힘겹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직 대통령은 구치소 안에서조차 특혜 논란을 일으키며 여기 음식 괜찮다, 불편 없다는 발언까지 했다고 합니다. 과연 법은 누구에게나 평등한 걸까요? 특혜 논란, 이제는 반드시 철저한 조사와 책임이 뒤따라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사건 어떻게 보십니까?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